네, 반갑습니다. 동일적재함입니다. 오늘은 기아 PV5 2밴 적재함 바닥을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체크판 알루미늄판입니다. 그러니까 알루미늄 체크판이라고 하죠. 일단 작업은 깨끗하게 잘 되었고요. 바닥과 적재함 작업 한 면은 실리콘으로 깨끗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업은 1.7T 아연 도금 강판입니다. 알루미늄은 무게도 가볍고 녹도 쓸지 않고 이렇지만은 아연 강판은 조금 무겁고 녹에 부식에 아무래도 조금 취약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PV5 작업 의뢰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일적재함 강만호입니다. 감사합니다.